이 대를 써보는구나 이제.
응. 써보면 느낄 거야. 아, 너무 재밌. 확실히 흰 돈보다 갑이다. 오케이.
나이스.
우럭이다. 나이스. 어우, 괜찮아. 괜찮아. 쓸만해. 35 이상은 나오겠어. 아이씨, 왜 놀래미 같아?
놀래미인데?
갑자기 놀래미 같아, 왜?
갑자기 왜 흔들어? 갑자기 왜 흔들어?
우럭 맞을 거예요.
어제 여기서 한번 터졌는데. 아이씨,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아씨, 얘 뭐야?
놀래미, 놀래미.
왜 우럭처럼 나와?
어, 히트 나이스.
어우 씨. 어우, 야야야야야.
어우, 힘 좋아.
놀래미, 놀래미.
야야야, 이거 뭐야?
놀래미, 놀래미.
저 놀래미라고요?
놀래미 같아. 꼬바리 좀 쏘는 거고. 뭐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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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이거 하다. 이거 손맛은 죽이네. 어우, 놀래미 크다.
야, 놀래미가 다 왕놀래미야.
<laughs> 야, 놀래미.
형 괜찮으세요, 형님?
야.
예, 아니.
아니 왜 우럭처럼 나와?
어, 왕놀래미. 어, 놀래미 겁나 큰데? 아우.
사이즈 좋다.
오씨.
손맛 좋으셨겠는데?
좋아. 손맛은 좋았어.
어우씨.
손맛은 마음에 들었어.
감사합니다. 반대.
우와.
손맛은 뭐 그냥.
나는 솔직히 35 이상 되는 우럭인 줄 알았어. 턱 하고 가만히 있길래.
근데 숏바이트가 나고
아, 낚싯대 바꿨어야 되는데.
예민하다 오늘.
그러게. 웜을
예민해, 예민해.
또 바꿔야 되나? 작은 걸로.
야, 형 이게 카본 떼니까 반발력이 있어요.
아, 받아먹었어.
오, 히트.
어?
아, 그래요?
받아먹었어. 와우! 와! 야, 이거 우럭이다.
와. 와.
받아먹었어.
이 놀래미도 받아먹어 요즘에. 큰 것들은.
아니, 근데 딱 몸놀림이 딱 우럭이에요.
아이 저 새끼 다 빠지고 옆에 달라붙었네 또. 아, 이거 안 돼. 어제도 놀래미 큰 것들은 다 받아먹더라고.
바닥에 내려갈 때가 안 됐는데.
오야.
오케이.
와우.
감사합니다.
야, 사이즈 좋아.
나이스.
개야?
개우럭.
참이다.
아, 그냥 받아먹은 거 맞죠? 그냥 이쪽에 다 들어갔어.
참이여라, 나는. 나는 참 나와라.
아, 그냥
야, 손맛도 봤겠네. 저 정도면 뭐.
기가 막히네.
아,
나는 그냥 이게, 나는 이게 내리는데,
폴링이 안 돼. 와, 폴링이 안 돼. 아씨.
나 이렇게 내리는데 갑자기 바닥을 찍은 거야. 찍을 때가 안 됐는데.
아, 미치겠네. 계속 먹어. 아, 환장하겠다.
어, 왔다, 왔다, 왔다.
봤어요?
아, 사진 찍을 새가 없네. 아, 나 씨.
계속 받아 먹어.
우럭 같은데. <laughs>
아, 우럭인데 한 35?
와, 그냥 밑에.
아, 이 드롭봉 안 되겠네.
안 돼, 안 돼, 안 돼, 일로, 일로.
봤어요?
내리질 못하게 계속 받아먹어.
그러니까 내가 그랬다니까. 내가 막 내리는데
이게 이렇게 자꾸만 닫아 먹으니까 입을 벌려.
우샤!
나이스.
오우! 죽인다.
아, 이거.
아우, 큰 거 나온다.
죽인다, 죽인다. 오케이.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어우, 받아 먹었어요?
막 받아 먹어.
어우,
지금 retrieve 했다가 내리는데 안 내려가 그냥.
예. 어, 저도 그랬어요.
쑥 내려가다 말아버려 그냥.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제 여기서 터졌거든.
어우, 우럭.
터졌다고요?
어제 여기서 들어가면서 차다가 터졌어. 내가 보니까 그거
우럭이야 우럭. 아유, 좋아.
걔는 광어라는데 내가 보니까 광어가 아니야.
나이스.
뭐야.
막 받아 먹어 지금.
<laughs> 오!
나이스.
막 받아 먹어.
<laughs> 받아 먹고 있었어.
리트리브 좀 안 하고.
네?
리트리브 해?
Retrieve 하다가 그냥 바닥으로 내리면 그냥 받아 먹어요 그냥.
성현 씨 뒤에 가시 조심해야 돼, 고기.
오, 안 돼. 안 돼.
우럭 아니야? 우럭이야?
입술 걸렸다, 입술. 이거 참이에요, 게예요?
개.
아.
와, 이거 봐.
참게 가릴 때가 아니에요 지금.
아이고 씨발. 와, 터졌어. 라인 터졌어.
진짜?
터졌죠?
와, 라인 터졌어. 와, 진짜
진짜로요?
터진다니까.
막 물어.
오케이. 아유.
막 물어요?
막 물어. 그냥 막 물어. 지금도 다 바닥에 찍지도 않았는데 막 물어.
이 피고
와, 장난 아니야.
이런 날이 오는구나.
와, 지금 이거 잡아냈어야 되는데, 씨.
터졌어요?
이게 라인을
아, 터졌어. 아, 뭐가 있나 봐요.
아니야, 나는 고기였다니까. 오케이.
와,
막 물어, 막 물어, 진짜. 와, 그냥 다 빨아먹어. 지금도 8바퀴 감고, 8바퀴 감고 그냥 내렸거든?
네. 네.
내리는데 줄이 안 내려가. 와, 미쳤다. 진짜 오늘 완전 개 미쳤다.
잠깐 있어요. 오샤. 아, 제대로 한번 만나네.
와, 오늘 개 미쳤다 진짜. 그냥 뭐 무는데 그냥. 아, 쟤들이 많이 뽑아먹겠다. 어, 나이스.
나이스. 어허.
아니 이게 지금 너무 받아먹으니까 와, 빼기 힘들다. 막 잘라오는데?
그지? 막 받아먹지? 아이, 그 와중에 놀래미야?
그 와중에 놀래미네.
네?
지금 놀래미 이런 거 따질 때가 아니야. 지금 잡아야지.
야, 대박이다 오늘 진짜.
나올 때 잡아야 돼.
잠깐만.